이틀 전 경주에서 정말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전 세계의 이목이 모인 APEC 회의 자리에서 대한민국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에게 신라 금관을 상징하는 황금빛 선물을 전달했죠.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은 단순히 의전용 선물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제 눈에는 그게 그렇게 단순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건 단순한 금 덩어리가 아니라 1500년을 건너온 대한민국의 기억이자 신라의 혼이 깃든 빛이었습니다. 그날 밤 경주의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별빛 아래 불국사의 지붕선이 은은하게 반짝이고 그 아래에서 황금의 유산이 다시 한번 세상의 조명을 받는 걸 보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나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금관은 단순히 머리에 쓰는 장식이 아니야. 이건 신라인이 하늘과 대화를 나누던 도구야. 신라의 왕들은 금관을 통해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의 조화를 상징했죠. 하늘을 향해 솟은 가지 같은 장식은 신과의 연결을, 사슴뿔처럼 뻗은 곡선은 생명의 순환을, 그리고 매달린 곡옥 하나하나는 인간의 영혼을 의미했습니다. 그 정교한 철학이 금속 하나하나에 새겨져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정신이 이틀 전 경주에서 다시 한번 세상 위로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그 금빛을 외국의 지도자에게 건넸을 때 그건 단순한 외교 제스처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민족인지를 보여주는 선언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순간을 보면서 조금 울컥했습니다. 나는 생각했죠. 우린 참 대단한 민족이구나. 흙 속에 묻혀있던 금관이 세기를 넘어 다시 인류의 눈앞에 나타났고 그 빛이 이제 세계 정상들의 손끝에 닿고 있다는 사실. 그건 누가 뭐래도 자부심이었어요. 신라의 금관이 처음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건 1921년 경주의 금관총이었습니다. 한 삽의 흙이 걷히자 세상은 그토록 찬란한 황금을 본 적이 없다고 놀랐죠. 당시 신문기사 제목이 동양의 황금 문명, 세상을 경악시키다였어요. 하지만 그때보다 지금이 더 감동적인 이유는 그 금이 여전히 우리의 것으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그 빛은 바래지 않았습니다. 그건 단순히 금속의 특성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 의미를 잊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틀 전에 그 행사장, 조용히 건네지는 금빛의 순간을 바라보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건 선물이 아니라 대화다. 1500년 전 신라의 장인들이 금을 두드리며 꿈꾸던 세상, 그들이 그려낸 황금빛 우주. 그게 지금 우리의 손끝에서 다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도 기술이 발전해도 그 본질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날 경주의 공기엔 어떤 묘한 긴장감이 있었어요. 바람 한 줄기까지도 경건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마 금관을 처음 만들던 신라인들도 이런 마음으로 금을 다루지 않았을까요? 금은 부드럽지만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두드릴수록 단단해지고 형태를 바꿔도 빛을 잃지 않죠. 그게 마치 우리 민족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형태를 바꾸며 살아남았지만 결코 본질의 빛은 잃지 않았던 사람들. 그게 바로 우리 한국인이잖아요. 그래서 이틀 전 경주에서 건네진 그 황금빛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대한민국은 기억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기억하고 그걸 세계와 나누는 민족이라는 걸 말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그 선물을 받아들었을 때 그의 표정에는 순간의 놀라움이 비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그 금빛이 비추는 우리의 얼굴을 보고 싶었어요. 그 빛 속엔 장인들의 손길, 왕들의 숨결, 그리고 수많은 이름 없는 백성들의 땀과 희망이 함께 담겨 있었거든요. 그건 단순히 왕의 상징이 아니라 민족의 시간을 압축한 상징이에요. 경주라는 땅은 그 모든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불국사와 석굴암, 천마총과 황남대총. 그곳은 단순한 유적지가 아니라 우리 조상들의 시간 창고입니다. 그 창고에서 꺼내진 금관이 이제 세계로 나아갔다는 사실이 저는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그날 이후로 제 머릿속엔 한 문장이 계속 맴돕니다. 우리가 건넨 것은 금이 아니라 기억이다. 그렇죠. 그건 외교의 상징물이 아니라 한 민족이 스스로를 잊지 않았다는 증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이후로 경주의 하늘을 다시 보고 싶었습니다. 그 하늘 아래에서 태어난 금빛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비추고 있으니까요. 이틀 전 경주는 다시 한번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황금의 빛으로 과거와 현재를 잇고 문화의 힘으로 세계와 대화한 그 자리에서 저는 분명히 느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황금의 후예이며 그 빛은 절대 꺼지지 않을 거라는 것을요. 이틀 전 그 장면을 본 뒤 나는 경주의 밤거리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바람은 차가웠지만 마음은 묘하게 뜨거웠어요. 왜냐면 내가 보고 느낀 그 금빛이 단순히 왕의 장식이 아니라 민족의 철학이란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경주에는 5개의 금관이 있습니다. 금관총, 서봉총, 천마총, 황남대총, 금령총. 이 이름들은 단순한 유적지가 아니라 한 나라의 영혼을 상징하는 별자리예요. 나는 그 5개의 별이 만들어내는 빛의 궤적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금관 하나하나마다 그 속에는 신라인들의 우주관이 녹아 있었거든요. 첫 번째, 금관총. 모든 시작의 자리입니다. 1921년 흙 속에서 처음 모습을 드러낸 그 금관은 순금으로 만들어졌지만 그보다 더 빛나는 건 상징성이었어요. 위로 뻗은 나뭇가지 모양의 장식은 하늘과 맞닿은 신성함을 의미했고 왕은 그 금관을 통해 신의 세계와 연결되었습니다.
그날 처음 금관이 발견되었을 때 발굴단의 손끝은 떨렸다고 해요. 왜냐면 그건 단순한 유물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자존심의 복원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죠. 그 순간부터 금관은 단지 금이 아니라 기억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서봉총이에요. 상서로운 봉황의 무덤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이죠. 이 금관은 유난히 섬세했습니다. 얇디얇은 금판이 마치 바람에 흔들릴 듯 섬세하게 다듬어져 있었죠. 저는 그 금관을 볼 때마다 신라인들의 미적 감각에 놀랍니다. 그들은 단순히 부를 과시하기 위해 금을 다루지 않았어요. 금은 빛의 재료이자 신의 언어였습니다. 빛을 머금은 재료로 영혼을 표현한 거죠. 그래서 서봉총의 금관은 기술을 넘어 예술이었고 예술을 넘어 철학이었습니다. 세 번째, 천마총. 말 그대로 하늘의 말. 하늘을 달리는 말의 무덤이에요. 이 무덤에서 발견된 금관은 진짜로 하늘을 향해 날아오를 듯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천마총의 금관을 볼 때마다 숨이 멎을 것 같습니다. 마치 신라인들이 금으로 하늘을 그린 것 같아요. 그 금빛의 곡선 하나하나에는 우린 언젠가 하늘로 간다는 믿음이 녹아있죠. 삶을 넘어 죽음의 세계마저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금은 죽음을 막는 부적이 아니라 영혼이 하늘로 올라가기 위한 날개였습니다. 그래서 천마총은 무덤이 아니라 출발점이었습니다. 그걸 보고 있으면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삶과 죽음을 깊이 이해했는지 느껴져요. 네 번째는 황남대총. 신라 최대 규모의 무덤이죠. 그 안에서 발견된 금관은 압도적입니다. 규모도 정교함도 상징도 모든 게 완벽해요. 그건 단순히 왕의 권력을 상징하는 게 아니라 문명 전체의 질서를 나타내는 작품이에요. 황남대총의 금관을 보면 균형이 완벽합니다. 좌우 대칭, 곡선의 흐름, 옥의 배치, 모든 게 수학처럼 정밀해요. 이건 단순히 예쁜 장식이 아니라 질서의 미학이에요. 혼돈의 세상 속에서도 질서를 만들어내는 인간의 의지를 상징하죠. 그 질서의 감각이 오늘날 대한민국이 보여주는 기술력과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1500년 전 신라인들이 금의 균형으로 세상을 표현했다면 지금 우리는 반도체의 미세회로로 세상을 바꾸고 있죠. 결국 같은 정신이에요. 정밀함, 아름다움, 그리고 집요함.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금령총. 이 무덤의 이름은 금방울이라는 뜻이에요. 그 속에서 발견된 금관은 다른 네 개와는 조금 달랐어요. 화려함보다는 단아함, 힘보다는 온화함이 느껴졌죠. 저는 그 금관을 신라의 미소라고 부르고 싶어요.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금관. 그건 마치 신라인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 같았습니다. 진짜 강함은 부드러움에서 나온다. 그 금관을 보고 있으면 왕의 위엄보다 인간적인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그건 왕과 신하, 백성 사이의 연결이자 공감의 상징이에요. 신라인들은 이미 그때 권력의 미학이 아니라 조화의 미학을 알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5개의 금관은 모두 다르지만 결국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 인간과 영혼, 질서와 조화, 그 모든 걸 잇는 하나의 빛의 철학. 이 5개의 금관은 각각 하나의 하늘이었고 그 하늘들이 모여 신라라는 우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우주의 일부가 다시 우리의 손으로 세계의 눈앞으로 나아간 거예요. 이틀 전 그 장면을 떠올리면 아직도 가슴이 벅차올라요. 단순히 금관을 전달한 게 아니라 5개의 하늘을 세계에 보여준 순간이었으니까요. 금관 하나하나마다 우리 조상들의 생각과 감정이, 그리고 예술과 철학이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건 눈으로 보는 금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황금이었죠. 우리는 흔히 신라의 황금 문명이라고 말하지만 그 황금은 단지 물질이 아니라 정신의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은 아직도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다. 이틀 전 그 금빛이 다시 세상 위로 올랐을 때 나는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 황금의 후예라는 것을. 금관은 더 이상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지금 우리 세대에게 너희는 이 빛을 이어가고 있느냐? 그렇게 묻고 있는 존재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이후로 경주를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그곳은 단지 유물이 잠든 도시가 아니라 우리의 근본이 잠든 땅이기 때문이에요. 금관은 그 근본의 목소리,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질문이죠. 너희는 지금도 빛나고 있느냐? 그 질문 앞에서 나는 스스로에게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래, 우리는 여전히 황금의 나라다. 이틀 전 경주의 그 장면이 아직도 머릿속에 선명합니다. 황금빛이 반짝이던 그 순간 나는 문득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 빛은 과거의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것이구나. 사실 신라의 금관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1500년 전의 유물이지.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건 우리 DNA에 남아있는 기억이에요. 그 황금의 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의 심장 속에서 뛰고 있습니다. 신라인들이 금관을 만들던 그 정교한 손길, 그건 단순히 장식품을 만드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함에 대한 집념이었죠. 금은 조금만 두드려도 찢어지고 열을 잘못 가하면 한순간에 망가집니다. 그런데 그들은 두께 0.5의 금판을 완벽한 대칭으로 세워냈어요. 그 정밀함은 지금 우리가 자랑하는 반도체 공정과 닮아 있습니다. 1500년 전 그들은 망치와 손끝으로 나노 단위를 다뤘고 지금 우리는 실리콘 웨이퍼 위에서 원자를 움직입니다.
기술은 바뀌었지만 그 본질은 하나예요. 정교함 속에 깃든 아름다움. 이건 단순히 기술의 유산이 아니라 정신의 유산이에요. 신라의 금관 정신이 바로 그것이죠. 신라인들은 보이는 것보다 느껴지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금을 통해 신과 소통한다고 믿었죠. 하지만 그 소통은 화려한 과시가 아니라 질서와 조화, 그리고 내면의 빛을 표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금관을 보면 그건 왕의 권력이 아니라 우주의 질서예요. 하늘의 방향을 상징하는 세 가지 가지신, 생명의 순환을 뜻하는 곡옥, 그리고 이를 지탱하는 왕의 머리 인간. 하늘, 생명, 인간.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는 구조. 그게 바로 신라인의 세계관이었죠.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기술과 예술, 정신이 바로 그 철학 위에 서 있습니다. 나는 종종 이렇게 상상합니다. 만약 신라의 장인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본다면 그들은 무슨 말을 할까? 아마 이렇게 말할 거예요. 너희는 금 대신 전기를 다루고 있구나. 빛의 흐름을 제어하고 세상을 연결하고 있네. 하지만 그 손끝의 정성과 균형감은 여전하구나. 맞아요. 그들의 금관이 하늘과 인간을 연결했다면 지금 우리의 기술은 세상과 세상을 연결합니다. 스마트폰의 회로 속, 위성의 통신망 속, 그리고 반도체의 미세한 길 위에서 나는 신라의 금빛을 봅니다. 그건 더 이상 유물의 색이 아니라 한국인의 사고방식이 된 거예요. 신라인들은 완벽한 대칭을 추구했습니다. 그건 미적 감각이 아니라 세계의 질서에 대한 믿음이었어요. 그 균형을 이루기 위해 수십 번, 수백 번의 망치질을 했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금이 찢어지면 다시 녹이고 금이 변형되면 다시 두드렸습니다. 그 과정 자체가 수행이었죠. 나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지금의 한국인들과 닮았다고 느낍니다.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고 결국엔 다시 일어서서 더 정교하고 완벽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들. 그게 바로 현대의 금관장인들이에요. 우리가 만든 자동차, 반도체, 인공위성, 디스플레이. 그 속엔 모두 정교함의 미학이 있습니다. 신라의 금관이 보여준 완벽한 균형, 그 감각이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경쟁력이에요. 우리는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철학으로 기술을 만드는 나라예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그 믿음을 형태로 구현하는 나라. 신라인이 금을 통해 영혼의 세계를 형상화했다면 우리는 전자회로를 통해 인간의 가능성을 확장하고 있죠. 결국 본질은 같아요. 보이지 않는 빛을 다루는 민족. 그날 트럼프 대통령에게 금관 모형이 전달되던 순간 저는 그 장면을 보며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린 과거의 황금을 현재의 빛으로 바꾼 민족이다.
그 금관은 1500년 전의 유산이지만 그 속에 담긴 정신은 지금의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에너지예요. 정밀함, 집요함, 조화, 완벽함, 그리고 자존심. 이 다섯 가지는 신라의 금관에서도 지금의 한국 기술에서도 똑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한 번은 누군가 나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국가의 자부심이란 게 뭐예요? 나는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어요. 우린 기억을 기술로 바꿀 줄 아는 나라입니다. 그게 바로 금관의 정신이에요. 시간을 잊지 않는 기술, 세대를 뛰어넘는 아름다움. 그건 어떤 나라의 정치나 경제로도 흉내낼 수 없는 문화의 힘이에요. 이틀 전의 경주는 그 금빛으로 세계를 다시 비추었습니다. 황금의 나라 신라가 디지털의 나라 대한민국으로 이어지고 있었던 거죠. 나는 그 사실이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를 자랑하기만 하는 민족이 아닙니다. 우린 과거를 계승하고 그 정신을 현재로, 미래로 옮기는 민족이에요. 그게 바로 신라의 황금 문명이 지금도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날 우리를 움직이는 힘, 그건 바로 금관의 정신입니다. 균형을 잃지 않고 정교함을 포기하지 않고 아름다움을 기술로, 기술을 예술로 바꾸는 힘. 그게 바로 우리가 세상에 보여주고 있는 대한민국의 빛이에요. 이틀 전 경주의 금빛이 세계의 정상에게 전달된 그 순간 나는 분명히 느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빛을 만드는 민족이고 그 빛은 앞으로도 세상을 놀라게 할 거라는 걸요. 이틀 전 경주에서 그 금빛이 세상을 향해 건네졌을 때 나는 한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화려하거나 자극적인 장면이 아니었어요. 그저 한 점의 황금빛이 조용히 하지만 당당하게 세상으로 나아가는 순간이었죠. 그걸 바라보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린 결국 이 빛을 지켜야 할 사람들이다. 그날의 금관은 단순히 과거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우리 모두의 거울이었습니다. 1500년 전 신라의 장인들이 두드린 그 금빛이 지금 우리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어요. 우리는 종종 자부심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진짜 자부심은 과거의 영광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 영광을 이어가는 책임감에서 나오는 것 아닐까요? 금관의 빛은 그걸 가르쳐 줍니다. 너희는 나를 자랑하되 나를 닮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 물음 앞에서 저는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건 단순히 한 나라의 유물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정체성에 대한 물음이었으니까요. 신라의 금관이 황금으로 만들어졌던 이유는 단지 아름다워서가 아니었습니다. 금은 부식되지 않는 금속이죠. 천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빛. 그건 신라인들이 꿈꾸던 영혼이었습니다. 그들은 금을 통해 시간을 거스르는 예술을 완성했고 그 예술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여전히 숨을 쉽니다. 나는 가끔 그 금빛을 떠올릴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이런 빛으로 기억될 수 있을까? 그건 단순히 유물을 남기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세대의 정신, 우리의 아름다움, 우리의 기술이 다음 세대의 금관이 될 수 있을까? 그게 우리가 답해야 할 진짜 질문이죠. 이틀 전에 그 순간은 결국 기억의 전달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 나라가 세월을 넘어 자신의 정신을 건네는 장면이었죠. 나는 그 장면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아, 문화는 이렇게 이어지는 거구나. 단 한 사람의 손끝에서, 한 장인의 망치질에서 한 나라의 철학이 태어나고 그게 세월을 건너 이틀 전 경주까지 이어진 겁니다. 그리고 그 맥이 지금 우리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기계가 생각하고 인공지능이 판단하고 세상이 눈부시게 빠르게 변하죠. 그런데 나는 이런 세상일수록 문화의 힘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술은 흉내낼 수 있지만 정신은 복제할 수 없어요. 그 정신이 바로 금관이 가진 힘이었죠. 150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황금의 빛처럼 우리의 철학과 자부심은 결코 바래지 않아야 합니다. 나는 경주의 왕릉 앞에 서서 조용히 손을 모아봅니다. 그곳에 누워있는 이들이 오늘의 우리를 보고 뭐라고 말할까? 아마 이렇게 속삭이겠죠. 너희는 우리의 후손이구나. 그럼 너희도 이제 새로운 금관을 만들어야 하지 않겠니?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뜨겁게 뛰었습니다. 새로운 금관. 그건 금속으로 만드는 게 아니죠. 이 시대의 금관은 과학의 이름으로, 예술의 형태로, 그리고 인간의 정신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틀 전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된 금관은 비록 의전용 복제품이었지만 그 상징은 진짜였습니다. 그건 한 나라가 자신있게 내민 문화의 빛이었고 우리는 이런 역사를 지닌 민족이다라는 조용하지만 강한 선언이었죠. 그 빛은 이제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가 있습니다. 나는 그날 이후로 금관을 단순히 유물이 아니라 거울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 금빛 속에서 내 얼굴이 비치면 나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내 삶 속에서 어떤 빛을 남기고 있나? 그 질문은 조금 무겁지만 그게 바로 금관의 의미 아닐까요? 자부심은 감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건 곧 책임의 시작이에요. 우리가 만든 것, 우리가 지켜낸 것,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남길 것. 그게 우리의 금관이 되어야 합니다. 경주의 아침이 떠오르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안개가 걷히고 왕릉의 봉토 위로 햇살이 스며들 때 그 풍경은 정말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나는 그 순간마다 늘 같은 생각을 합니다. 신라의 금관은 여전히 빛나고 있다. 그리고 그 빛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마음속, 우리의 일상 속, 우리의 손끝 속에서 그 빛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이틀 전 경주의 하늘 아래에서 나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황금빛이 사람들의 눈을 스치고 그 빛이 가슴으로 스며드는 순간을요. 그건 단지 한 장면이 아니라 하나의 약속이었습니다. 우리는 계속 빛날 것이다. 우리는 계속 만들 것이다. 우리는 계속 기억할 것이다. 그게 바로 대한민국의 황금 문명, 그리고 우리 모두의 금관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이 이야기를 들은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전하고 싶어요. 금관은 경주에 있지만 그 빛은 당신 안에도 있습니다.